어이치. 초코야, 놀아야지.
오늘은 여름휴가로 경북 의성에 놀러왔는데요. 하늘이한테는 숙소 있는 게 모든 게 다 신기한가 봅니다. 찻장도 신기하고 소파도 신기하고 그 중에서 제일 신기한 건 자기 얼굴이라는데요.
그렇게 재밌어?
하늘아, 그거 네 얼굴이야. 잠시 후 비눗방울 놀이를 하러 나왔습니다. 근데 아직 비눗방울이랑 사이가 어색한 하늘이. 사실 초코를 위해서 이 넓은 마당 있는 펜션으로 찾아왔는데요. 이미 마당 한 바퀴 돌고 있는 초코. 이 잔디마당이 마음에 쏙 드나 봅니다. 너무 좋아서 엄마가 불러도 그냥 지나치더니 그대로 쭉 그냥 가는데요. 너무 덥답니다. 그늘에서만 있으려는데요. 잠시 후 오줌 싸러 다시 나온 초코.
옳지.
볼일 다 보더니
초코야, 놀아야지.
나 소화 다 됐어요.
또 그대로 집 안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야, 초코야, 일로 와. 초코야, 일로 와. 초코야. 초코야, 나가 놀자. 나가자.
결국 집에서만 노는 초코. 뭐니 뭐니 해도 에어컨 밑에서 하는 공놀이가 최고인데요.
초코 지루해하지 말라고 삑삑이 들고 좀 흔들어줬더니 그 비트에 춤추고 있는 하늘이 정말 귀여워 죽겠습니다. 하도 장난을 많이 쳤더니 이제 잘 속지도 않는데요. 그래서 이번엔 아예 사라져봤습니다. 당황한 초코. 벌써 1시간은 던져준 것 같은데요. 어쨌든 초코가 좋아해서 다행입니다.